자, 이번 강의는 글리코겐 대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글리코겐 대사, 글리코겐은 이 큰 표에서 봤을 때 포도당과 육인산까지 대사가 된 이후에 글리코겐으로 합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생리학적인 측면에서 먼저 설명을 해보면 우리가 포도당을 많이 섭취를 하죠. 전분의 형태로 섭취를 해서 충분한 포도당의 양이 나오게 되면 남는 잉여 포도당은 일 차적으로 글리코겐이라는 물질로 전환이 돼요. 전환되는 장소는 간과 근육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 저장이 될 때 대사되는 그 위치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 포도당에서 바로 가는 것이 아니고 보여지는 것처럼 포도당이 육인산이 되는 과정은 해당이랑 동일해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는 것이 해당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고 포도당이 육인산이 된 다음에 포도당 일 인산으로 이성화된, 되고 나면서 쭉 진행이 되는 것이 글리코겐의 합성이다라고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먼저 요약을 하고 구체적인 대사로 넘어가도록 합니다. 자, 여기서는요, 글리코겐의 합성과 분해가 같이 나타나 있어요. 여기서 볼 건 뭐냐면 여러분들, 글리코겐이 합성이 되는 과정은 이렇게 돌아가는 이 반원이에요. 분해는 이쪽 반원입니다. 이 무슨 얘기냐면 글리코겐은 합성과 분해가 같은 경로로 가지 않는다. 서로 다른, 완전히 다른 길로 돌아서 합성과 분해가 된다는 것을 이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아까, 아까가 아니고 다른 강의에서는 해당 과정이라든지 당신생은 같은 대사의 방향이 달랐죠. 효소도 거의 같았어요. 근데 여기서는 전혀 다른 길로 합성이 되고 전혀 다른 길로 분해가 된다라는 특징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아직은 우리가 익숙하지 않지만 아까 설명했듯이 글루코즈가 육인산이 돼요. 육인산이 일인산이 되는 것까지 설명을 했죠. 그리고 나서 바로 글리코겐이 되는 게 아니고 유디피라고 하는 특별한 어떤 물질의 도움을 받아야만 글리코겐이 된다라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글루코즈 일 인산이 그냥 글리코겐이 될 수가 없고 글루코즈에서 인을 떼내고 유디피라고 하는 물질을 붙인 형태가 되어야만 여기에서 글리코겐으로 붙을 수 있는, 합성할 수 있는 자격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글리코겐이 만들어져서 저장됐습니다. 간에도 저장되고 근육에도 저장이 돼요. 근데 이 글리코겐이 다시 분해가 돼서 글루코즈가 되고 싶은 거예요. 혈당이 부족하다거나 에너지를 써야 될 필요가 있을 때, 그럴 때는 글리코겐이 이렇게 일 인산으로 전환이 되어서 그 아래쪽에 대사가 되는데, 이때는 분해되는 효소가 글리코겐 가인산 분해 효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글리코겐 가인산, 인산을 추가하면서 만들어지는 효소, 추가할 수 있는 효소, 그러면서 글리코겐을 뗄 수 있는 효소를 글리코겐 가인산 분해 효소라고 하는데, 영양학적으로 이 부분이 중요한 거는 이때 조효소로 비식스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비식스가 관여하는 많은 대사 중에 글리코겐 분해 작용도 포함되어져 있다는 것이 이 효소의 조효소가 비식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는 다른 강의 때 한번 다시 보기로 하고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글리코겐은 글루코즈 일 인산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구분해야 될 게 뭐냐면, 처음 우리가 첫 강의를 할 때 글루코즈, 포도당이 내 몸에 들어와 세포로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인산화 과정을 겪었어요. 어디에? 육 번 자리에. 육 번 자리에 인산화가 되면 그 다음에는 해당 과정이라는 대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진행이 된다거나, 아니면 또 다른 대사가 있으면 다른 대사로 진행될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준비 단계가 육인산인데, 글리코겐은 포도당이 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하는 인산화가 일 번 자리에 인산화가 되는 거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글루코스에서 출발을 하느냐 글리코겐에서 출발하느냐에 따라서 인산화되는 위치가 다르다는 중요한 점을 여기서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육인산이 됐습니다. 육인산이 된 다음에는 당신생에서 배웠듯이 글루코즈 육인산이 이렇게 가서 글루코즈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 대사가 글루코즈 육인산만 덜컹 이렇게 있다고 쳐봅시다. 다른 거는 보여주지 않았어요. 글루코즈 육인산이 있다. 얘가 이 다음에 어떤 대사로 가려고 할까? 라고 하면 이것을 모태로 해서 만들어지는 대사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잘 알다시피 육인산에서 육 번의 인산을 떼서 포도당을 만드는 포도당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거 이렇게 되는 것은 당신생의 마지막 단계죠. 당신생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글루코즈 육인산이 어떤 이유에서 프룩토스 육인산이 되기도 해요. 이렇게 되는 건 뭡니까? 해당 과정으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프룩토스 육인산이 어떤 환경의 조건이 되면은 오탄당 인산회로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해당 과정에서 글루코즈 육인산이 차지하는 그 비율, 비, 비중은 굉장히 큽니다. 이 물질이 된 다음에 포도당이 될 건가, 아니면 해당 과정이 되기 위해서 에프 식스 인산이 될 건가, 혹은 이것이 오탄당 인산회로로 갈 것인가를 구분짓기 위해서는 이 물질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물질이 하나 있으면 어디로, 어디로 갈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문제는 이 물질이 존재하는 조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는 갈 길을 우리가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글루코즈 육인산이 있는데 이 조직이 간이다.
간에 글루코즈 육인산이 있으면 주로 무엇이 되려고 할까라고 하면 이것이 되려고 할 겁니다. 당신생의 길로 갈 거예요. 만약에 근육에 있다. 근육 속에 봤더니 글루코스 육인산이 있네. 그럼 얘가 어떤 대사로 가겠습니까? 라고 하면 얘는 주로 이 대사로 가게 될 거예요. 포도당이 되어지는 것은 포도당을 생성하는 거고, 프룩토즈 육인산이 된다는 것은 에너지를 만든다는 뜻이에요. 에너지의 형태는 에이티피겠죠. 그 다음에 에너지를 품고 있는 엔에이디에이치를 만들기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근육에서는 목적이 얘를 만드는 게 목적이고, 글루코즈 육을 통해서 글루코즈 육을 통해서 간에서는 포도당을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요것을 간, 감을 잡고 여기서 정리를 해보면 글리코겐이 있었어요. 근육과 간에서. 근데 근육에 있었다면 글리코겐이 일인산이 되고 육인산이 된다면 이렇게 해서 글루코즈로 만들어 가는 길로 가지 않습니다. 이유는 뒤에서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글루코즈가 근육에서 이렇게 돼서 육인산이 되면 그 다음에는 진행이 되면서 피루브산이 되는 과정을 통해 에이티피를 만드는 길로 갈 겁니다. 또 하나, 간이라면, 간에 저장되어 있는 글리코겐이라면 글루코즈 일인산이 되는 것까지는 동일하죠. 육인산이 되는 것까지 동일해요. 여기까지 와서는 어느 길로 갈 거냐? 글루코즈를 합성하는 당신생을 통해서 포도당을 만드는 길로 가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글루코즈 일인산에 의해서 가는 경로가 다른 것은 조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걸 여기서 한번 짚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글리코겐의 합성, 합성되는 걸 보겠습니다. 합, 글루코즈 합, 합성은 글루코즈라고 하는 포도당이 글루코즈 육인산이 되는 것은 헥소키나제라고 하는 효소에 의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단계가 phosphoglucose mutase죠. Mutase는 뭐라 그랬냐면 인의 위치를 바꿔주는 걸 우리가 mutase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일 번에 있던 인을, 아, 육 번에 있던 인을 일 번으로 바꿔줬네요. 여기서. 그죠? 일 번으로 바꿔주고 나면 글루코즈 일 phosphate가 이렇게 바로 글리코겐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유티피라고 하는 물질에 의해서 인을 떨어뜨리고 그 자리에 유티피가 붙습니다. 붙어서 유디피 글루코즈라고 하는 물질이 돼요. 왜 여기선 유티피였다가 유디피가 되는지는 뒷장에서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유디피 글루코즈가 되어야만 얘가 앞에 원래 만들어져 있던 글루코즈가 예를 들어서 백 개짜리로 만들어져 있었던 글리코겐이 있었다면 유디피 한 분자, 유디피 글루코즈 한 분자가 와서 이렇게 결합을 하면서 글루코즈가 백한 개짜리인 글리코겐으로 길어지는 거예요. 신장, 길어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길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 붙어있던 유티피는요, 빠져나오는 거죠. 여기서 유리돼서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글리코겐의 합성에서는 중요한 게 유디피 glucose가 돼야 되는구나. 이 유디피가 되기 위해서는 유티피라고 하는 물질을 우리가 알아, 알아야겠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여기서 정리를 해야지 됩니다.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요. 이 유디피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유디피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하면 유티피를 알아야 되죠. 유티피는 어디서 많이 본 거, 뭐와 유사하게 생겼어요? 뭐 우리가 가장 많이 아는 에이티피랑 비슷하죠. 에이티피는 아데노신 triphosphate예요. 아데노신 triphosphate인데 이것은 아데닌이라고 하는, 자, 한번 해볼게요. 그냥 설명하겠습니다. 에이티피는 아데닌이라고 하는 것과 오탄당이 합쳐진 아데노신에 세 개의 인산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티피라고 하면 여기에 아데노신이라는 이름이 여기 붙어 있겠죠. 그죠? 근데 이거는 유리딘이라고 하는 아미노기와 오탄당이 합쳐진 것의 이름이에요. 그러면 여기 유리딘은 아미노기 하나, 아미노기가 아니고 그 뭐죠? 염기, 염기. 그 염이 하나 붙어 있고 염기성 물질이 있고 그 다음에 오탄당이 붙어 있게 되는데 여기에 붙어 있게 되는 것이 우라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라실이라는 것과 오탄당이 합쳐진 것을 우리가 우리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딘이라는 것과 인이 세 개 붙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우리딘 triphosphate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딘 phosphate가 있는데 이것이 해당 과정과 또 거기에서 이제 뭐 어, mutase에 의해서 바뀌어진 일 번이 인산화되어져 있는 이런 glucose 형태와 둘이 반응을 하게 되면 색깔을 한번 봅시다. 여기에 원래 glucose 일 인산에 인이 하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인이 파란색, 까만색, 검은색 있어요. 원래 빨간 게 아니고 표시를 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있었는데 그러면 투입되는 인의 개수는 네 개입니다. 네 개. 이렇게 네 개가 들어와서 결합을 해요. 결합을 할 때 유리딘에서는 인 하나만 가지고 뒤에 있는 우라실과 ribose를 합친 것이 와서 덜컥 붙는 거예요. 이렇게 붙습니다. 붙어지게 되면은 이 큰 구조 안에는요, 인이 두 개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네 개가 들어와서 둘이 결합을 해서 두 개만 썼으니 어떻게 돼요? 두 개는 분해가, 분리가 되어서 바깥으로 유리되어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glucose와 두 개짜리 인이 붙어있는 유리딘이 붙어있으니까 uridyl diphosphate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물질이 만들어져야만 이 구조에서만 글리코겐이 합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이 유티피라는 것과 uridyl diphosphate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이 유리딘이라는 물질, 그다음에 glucose와 결합이 될 때 인의 개수의 변화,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좀 꼼꼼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졌어요. 뭐가? 유디피 glucose가. 자, 요 그림을 다시 봅니다. 그래서 유디피 포도당이라는 것은 포도당이 있었고 오탄당이 있어요. 탄소수가 다섯 개인 오탄당, ribose죠, 주로. 오탄당과 우라실이라고 하는 염기가 붙어 있는 것이 우리딘이에요. 그래서 우리딘이라고 하는 물질에 두 개의 인이 붙어 있으면서 포도당과 결합을 했다. 얘의 이름은 뭘까? Uridine diphosphate glucose가 되는 거예요. 유디피 포도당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물질인데 이 물질과 이거는 어, 원래 있던 글리코겐의 그 줄기라고 보세요. 어디에? 간과 근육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오십 개짜리 포도당이 붙어있는 글리코겐이 있었다면 이 유디피 포도당이 와서 붙는 거예요. 빨간색 포도당이 와서 붙죠. 이 표 옆에 와서 붙고 요 유리딘은 떨어져 나갑니다. 여기 작게 유디피라고 해서 떨어져 나가고 빨간색의 포도당만 덜컥 붙여줍니다. 그럼 얘의 개수는 몇 개일까? 오십 개짜리가 와서 포도당 하나가 붙었으니 오십일 개짜리 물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합성이 되는 과정에서 이 uridine diphosphate가, phosphate, 어, glucose가 어떻게 붙는지에 대한 것을 상세하게 설명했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합성이 되는 과정에서도 여기서 설명하고 있죠. 결합되어져 있던 어, uridine diphosphate는 빠져나온다. 그래서 포도당만 전달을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분해되는 과정입니다. 이번에는 분해, 분해되는 것은 글리코겐이 이렇게 길게 뭐 몇백 개, 몇십 개에서부터 몇백 개가 쭉 연결되어져 있는 큰 그 글리코겐의 그 덩어리가 있다면 거기에 관여하는 효소가 glycogen phosphorylase예요. Phosphorylase라고 하는 것은 phosphatase, 우리가 다른 대사에서 봤죠. 그거는 인을 떨어뜨리는 건데 kinase와 비슷하지만 여기에서는 무기인을 집어넣어서 여기다 인을 붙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phosphorylase라고 합니다. 글리코겐에다가 절단시키면서 무엇을 한다? 인을 붙이려고 하는 효소는 glycogen phosphorylase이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 긴 것 중에 마지막 게 해당이 되는 떨어뜨리려고 하는 곳에 인이 들어가요. 인이 여기 덜컥 붙으면서 절단이 됩니다. 절단이 되는데 붙는 위치가 어디냐면 일 번 위치에 붙어요. 그래서 glucose 일 phosphate라는 말을 우리가 쓰게 됩니다. 그럼 여기가 만약에 백 개짜리 글리코겐에서 출발을 했다면 남은 건 몇 개일까요? 구십구 개짜리 글리코겐이 남고 하나는 분해가 되어서 일 glucose 일 phosphate가 되는 거죠. 이렇게 저, 되는 거예요. 긴 것이. 그리고 만들어졌다라고 했을 적엔 일 phosphate가 육 번이 되고 육 번이 되고 나서 glucose가 되는 것을 우리가 너무 다 잘 알죠.
이렇게 돼서 그다음 포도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오십 개짜리가 왔다. 그리고 하나를 잘리고 마흔아홉 개짜리는 그냥 있고, 하나짜리가 제일 처음에 만들어진 것은 일 번 자리에 인산화다. 그리고 자체적인 전환을 통해서 육 번으로 바뀌게 되면 그것은 글루코즈가 될 수가 있다 라는 것이 분해에 대한 이야기고, 조금 다른 그림으로 보시면 동일하죠. 이렇게 굉장히 많이 N개라고 되어져 있는데 우리는 그럼 또 오십 개라고 합시다. 오십 개짜리가 있었어요. 글리코겐 가인산 분해 효소. 아까 phosphorylase를 우리말로 하면 가인산 분해 효소예요. 인을 가하면서 얘를 떨어뜨릴 거야 라고 하는 효소예요. 그래서 글리코겐에 인을 넣어서 떨어뜨리면서 여기다 인을 붙였죠. 그럼 여기는 아까 오십 개짜리였으면 마흔아홉 개짜리가 만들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잠깐 설명을 했는데 이 대사에서 조효소로 비식스가 쓰여진다라는 거 참고로 한번 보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글리코겐의 합성과 분해예요. 글리코겐의 합성과 분해를 전체적으로 이제 정리한 그림인데 한번 볼게요. 보세요. 글루코즈가 있었어요. 요 앞에 글루코즈가 제일 처음에는 육인산이 돼야 돼. 글루코즈는 활성화가 육인산부터 출발. 목적지가 글리코겐이라 할지라도 글루코즈가 육인산이 되고 일인산으로 바뀌고 일인산이 유티피라는 것이 들어오면서 인 두 개가 빠지고 유디피 글루코즈로 만들어지고, 이 유디피 글루코즈가 원래 있던 긴 글리코겐에 붙으면서 유디피는 빠져나와요. 그래서 하나 더 길어진 글리코겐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글리코겐은 다시 분해를 통해서 나갈 적에는 글리코겐 phosphorylase라고 하는 가인산 분해 효소에 의해서 이렇게 대사가 되면서 하나를 떨어뜨리게 돼요. 개수는 한 개가 줄어든 글리코겐이 남고 일 인산으로 전환되면서 역행을 하죠. 육 인산이 되고 글루코즈를 만들어 간다. 이와 같이 글리코겐이 여기에 있지만 합성되는 경로와 분해되는 경로가 단지 역방향은 아니다. 완전히 다른 음, 경로를 통해서 진행이 된다라는 걸 이 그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시고, 자, 이거는 한번 볼게요. 이제 cell membrane이라고 하는 것은 조직이죠. 조직 안에 혈당이 들어와요. 이게 근육이어도 되고 간이어도 됩니다. 그래서 들어왔습니다. 불, 어, 혈당이 들어와서 glucose 육 phosphate가 되죠. 어떤 것을 통해서? Kinase. 여기서는 glucokinase인데 그 hexokinase랑 glucokinase는 같은 걸로 보세요. Hexokinase는 탄소수가 여섯 개인 당류를 당류 무엇인가에다가 인을 붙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과당이 있었는데 과당의 육 번 자리에다가 인을 붙이고 싶어 라고 했을 적에 그 효소의 이름도 헥소키나제겠죠. 왜냐하면 hexo라는 말은 육이라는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좀 구체적으로 gluco라는 말을 붙였다는 것은 glucose, 포도당에다가 인을 붙일 거야 라는 이제 효소라는 거를 좀 분명히 했던 효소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glucokinase에 의해서 glucose 육 phosphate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 조직에서 에너지가 필요하다면 glycolysis, 해당 과정을 통해서 에너지를 내겠죠. 근데 에너지가 충만해서 글리코겐을 합성해야 된다 그러면 제일 먼저 단계는 일 인산이 될 겁니다. 그리고 유디피 glucose로 바뀌었다가 이것이 글리코겐과 결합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결합되어져 있는 glucose가 가인산 분해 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됩니다. 이제 시작이 분해가 되면 일 인산이 되고 육 인산이 돼요. 근데 육 인산이 되고 나서 phosphatase라고 하는 효소가 관여를 하면 포도당이 될 것이고, 여기에서 다른 효소가 작용을 하면 fructose 육 phosphate가 되면서 glycolysis가 진행이 되겠죠. 아까 칠판에도 적었던 것처럼 얘는 어떤 대사로 갈지 경로에 있습니다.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간단히 여기서 보면 예를 들어서 glucose 육 인산이 포도당이 되려고 해 하면 이 조직은 간일 거예요. 이 조직은. 근데 여기서 그게 아니라 glycolysis를 통해서 에너지를 얻고자 한다라고 하면 이 조직은 근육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조금 흐리지만 보겠습니다. 요것은 이제 효소 이름을 집중해서 하는데, 제일 처음에 glucose가 있었어요. 그 glucose kinase에 의해서 육 인산이 되고 일 인산이 되고 유디피 glucose가 되었다가 글리코겐이 됩니다. 그리고 글리코겐이 다시 일 인산이 되고 육 인산이 됐어요. 그래서 glucose가 되기 위해서는 glucose 육 phosphatase라고 하는 효소가 있어야만 이쪽으로 갈 수가 있는데, glucose 육 phosphatase라고 하는 효소가 안타깝게도 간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간에서만 완전한 포도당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육에서는 여기에서 멈춰버립니다. 육 인산. 그럼 뭘 하느냐? 육 인산은 그 다음 단계인 에너지를 내는 해당 과정이 되기 위해서 fructose 육 인산이 되는 길로 가겠죠. 근육에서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해야 될 게 뭐냐면 다시 생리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생리학으로 가면 우리 몸이 혈당이 떨어지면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글루카곤은 모든 글루카곤에 의해 영향을 받아서 모든 대사가 끝나면 혈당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글루카곤이 근육에도 신호를 보내고 간에도 신호를 보내요.
근데 간에 신호를 보냈더니 아 그래? 혈당이 떨어졌어? 그러면 글리코겐을 이렇게 분해를 하고 쭉 해서 육인산이 되고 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glucose 육 phosphatase에 의해서 빨리 포도당, glucose로 바꾼 다음에 혈액으로 자꾸 이제 던져주는 거죠. 혈당 또 만들어서 줄게, 줄게, 줄게 하면 자꾸 줘요. 그러면 어떻게 돼? 혈당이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되면서 처음에 글루카곤이 나와서 목적한 바를 간이 도와서 완성하게 돼요. 그런데 글루카곤이 나와서, 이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근육에다 신호를 보냅니다. 혈당이 떨어졌어 라고 했을 때 근육이 아 그래? 그럼 내가 빨리 분해를 해줄게 하고 왔는데 최종 목적지인 glucose가 되지 못해요. 그러면 글루카곤이 근육의 문을 두드린 결과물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근육이 효소가 없어서, 이해를 못해서가 아니라 효소가 없어서 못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정리를 하자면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은 글루카곤이라고 하는 호르몬에 의해서는 움직이질 않아요. 왜냐하면 목적을 달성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혈당이 떨어진다고 해서 근육 글리코겐이 분해되진 않습니다. 글루카곤의 그 영향력 속에 있는 조직이 아니에요, 근육은. 그럼 어떨 때 그러면 그렇게 많은 글리코겐을 근육이 보유하고 있는데 언제 쓸 거야? 라고 하면 근육 스스로가 에너지를 필요로 해서 나 이제부터 힘쓸래 라는 판단이 서서 그런 물질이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근육 글리코겐의 분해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glucose가 왜 간에 있는 글루, 글리코겐이 될 수가 있고 근육에 있는 글리코겐은 혈당이 될 수 없느냐? 여기에 있는 glucose 육 phosphatase라고 하는 이 효소가 간에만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그림을 어, 설명하고 있는, 가장 이제 쉽게 설명하고 있는 그림이에요. 이걸 보시면 글리코겐이 일 phosphate 되고 육 phosphate까지 왔어요. 왔고 여기에서 근육이나 brain, 뇌 같은 곳에서는, 뇌에서는 주로 피루브산, 왜냐하면 여기에서는 혈당은 혈액으로만 가야 되니까 muscle과 brain에서는 pyruvate가 된다는 것은 glycolysis, 해당 과정을 거쳐서 에너지를 내겠다는 거예요. 이 끝에 가면 에너지를 내는 거죠. 이 대사를 쭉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glucose 육인산이 muscle과 brain에 있을 경우에는 요거를 주로 진행을 할 것이고, 간에서는 육인산이 되었으면 간에서는 혈당을 올려야 되는 목적이 훨씬 크기 때문에 glucose를 만들어서 어디로? 다른 조직에 의해서 사용될 수 있게끔 혈액으로 glucose를 보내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간은 이 glucose 육 phosphatase가 있기 때문에 glucose를 완성해서 혈당을 올릴 수가 있으나 muscle은 glucose 육인산에서 멈추고 이 밑으로 진행이 안 되므로 이 다음은 glycolysis, 해당 과정만을 진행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설명했듯이 이 glucose 육인산은 오탄당 인산회로를 시작하게 되는 시작점이기도 합니다. 요건 우리가 그 글리코겐 끝나고 이제 오탄당 인산회로를 할 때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